쇼맨십을 발휘하라. 여러 해 전 필라델피아의 이브닝 불리틴지는 위험스런 소문으로 시달리고 있었다. 악성 루머가 유포된 것이다. 기사가 아주 적고 대부분 광고뿐인 이 신문은 독자의 흥미를 잃어 광고를 내도 효과가 적다는 소문이 났다. 황급히 대책을 세우지 않으면 안 되었다. 그래서 이러한 방법을 취해졌다. 이러한 방법이 취해졌다. 불리틴지는 평상시 하루분의 지면에서 기사를 전부 뺀 뒤 그것을 분류하여 한 권의 책으로 발행했다. 그 책의 이름은 하루라고 지었다. 이것은 삼백칠 쪽으로 되어 있었다. 아울러 불리틴지는 하루의 기사와 특집물을 인쇄하여 그것도 몇 달러가 아닌 단돈 몇 센트에 판매했다. 이 책은 불리틴지에 재밌는 읽을거리가 많이 게재되어 있다는 사실을 극적으로 알리는 것이었다. 단순하게 숫자나 대담 기사를 싣는 것보다 더욱더 생생하고 재미있고 강하게 사실을 전달할 수 있었다. 오늘날은 극적인 효과가 필요할 때이다. 단순히 사실을 말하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다. 좀 더 생생하고 흥미있고 극적으로 사실을 전달해야만 한다. 당신은 쇼맨십을 발휘해야만 된다. 영화에서도 텔레비전에서도 그렇게 하고 있다. 그러므로 다른 이들로부터 관심을 끌기 원한다면 쇼맨십을 발휘하라. 쇼윈도 진도 전문가들은 극적인 효과의 힘을 알고 있다. 예를 들어 보기로 하자. 새로운 쥐약을 개발한 업체에서 대리점에 살아있는 쥐 두 마리를 이용한 새로운 진열을 선보였다. 그 주 매상고가 평상시보다 다섯 배나 많았다고 한다. 텔레비전 상업 광고를 보면 상품을 판매하는데 극적인 테크닉을 사용한 예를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다. 하루 저녁 텔레비전 앞에 앉아 광고장이들이 어떻게 연출을 하는지 분석해보라. 그러면 제산제가 어떻게 해서 시험관 속에 들어있는 산성의 색깔을 경쟁 회사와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변화시킬 수 있는지, 그리고 다른 상표를 썼을 때 누렇게 되는 셔츠가 어떤 브랜드의 비누나 세제로는 깨끗하게 빨아지는지도 알게 될 것이다. 어느 회사의 자동차가 급한 커브길에서 말로만 듣던 것보다 더 뛰어난 성능으로 달리는 모습도 보게 될 것이다. 상품을 사용하면서 행복해하는 사람의 얼굴도 비칠 것이다.
이런 것들은 시청자에게 그 상품의 장점을 최고 효과적인 방법으로 극화시켜 보여줌으로써 사람들이 그 상품을 사게 만든다. 비즈니스나 인생에서도 당신이 갖고 있는 생각을 극화시킬 수 있다. 이것은 손쉬운 일이다. 버지니아주 리치몬드에 있는 미국 전자계산기 제조회사의 영업 담당 짐 에멘스는 극적인 행동을 보여줌으로써 실적을 올리게 된 경위를 이렇게 설명했다. 지난주에 어느 가게에 들렀더니 계산대 위에 있는 계산기가 구식이었습니다. 나는 주인에게 가서 손님이 한 사람씩 다녀갈 때마다 사장님은 말 그대로 돈을 버리고 계시는 셈입니다. 하고 말했죠. 그 말과 함께 동전 한 움큼을 땅바닥에 던져버렸습니다. 그러자 주인은 제 말에 솔깃해하더군요. 몇 마디 말로도 그의 관심을 끌 수는 있었겠지만 바닥에 떨어지는 동전 소리를 듣고 그 가게 주인은 더 큰 관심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낡은 계산기들을 모두 새 것으로 교체해달라는 주문을 받아낼 수 있었습니다. 가정생활도 이와 마찬가지이다. 옛날에 어떤 사람이 애인에게 구혼할 때 단지 사랑한다는 말만 했을까? 천만의 말씀이다. 무릎을 꿇고 청혼함으로써 그 사랑을 진지하게 전했다. 이제는 무릎을 꿇고 청혼하진 않지만 남자들 중에는 청혼하기 전에 낭만적인 분위기를 만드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이 있다. 어린이에게도 마찬가지이다. 앨라배마주 버밍햄에 거주하는 조비 펜트 이 세는 다섯 살짜리 아들과 세 살짜리 딸 아이에게 장난감을 정리하도록 만드는 일이 힘든 나머지 기차놀이라는 게임을 발명했다. 아들 조이 녀석을 세발 자전거의 엔지니어로 임명하고 딸 자네트의 수레차를 뒤에 부착했다. 그리고 놀이가 끝난 저녁에 수레에다 석탄을 모두 싣게 하여 오빠가 동생을 태우고 방을 한 바퀴 돌게 했다. 이런 방법을 사용했더니 방이 깨끗이 정돈되었다. 훈계하거나 나무라거나 위협을 하지 않아도 됐던 것이다. 인디애나주의 미사와카에 사는 메리 캐더린 울프는 직장 문제로 사장과 의논해야겠다고 생각했다. 월요일 아침 사장과 약속을 하려 했으나 사장이 몹시 바빠 주말에 다시 한번 비서에게 신청해 보라는 말만 들었다. 비서는 사장의 스케줄이 꽉 짜여 있지만 약속을 한번 잡아보겠노라고 했다. 그녀는 그때 있었던 일을 이렇게 말했다.
일주일이 다 지나가도록 비서한테서 연락이 오지 않았습니다. 비서에게 일이 어떻게 된 거냐고 물을 때마다 사장의 일정이 꽉 잡혀 있다는 이유만 대더군요. 금요일 아침이 되어도 분명한 언질이 없었습니다. 저는 주말 전에 정말 사장을 만나 제 문제를 상의드리고 싶었으므로 혼자서 연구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 사장에게 공식적인 편지를 한 통 써서 일주일 내내 많이 바쁘신 줄 알지만, 알곤 있지만 사장님과 상의 드릴 일이 중요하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편지 속에 기입 용지와 제 이름 앞으로 된 봉투를 넣은 후 저한테 다시 붙여주십사 하는 부탁을 드렸습니다. 기입 용지는 이렇게 작성했습니다. 울프씨 땡요일 땡시 당신을 만날 수 있습니다. 당신과 땡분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편지를 오전 열한 시에 사장의 우편함에 넣고 오후 두 시에 제 우편함을 열어보았습니다. 제 이름 앞으로 제가 쓴 봉투가 있더군요. 사장이 직접 답장을 쓴 것으로 그날 오후에 십 분 동안 나를 만나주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사장을 만나 한 시간 넘게 이야기를 나누면서 제 문제를 매듭짓게 되었습니다. 만일 제가 정말로 사장을 만나고 싶어 한다는 사실을 극적인 방법으로 표현하지 않았더라면 아마 지금까지도 마냥 기다리고만 있어야 했을 것입니다. 제임스 비 보인톤은 많은 분량의 시장 보고서를 제출해야 했다. 그 회사에서는 어느 유명한 콜드크림에 대해 철저한 연구를 방금 끝낸 상태라서 소비시장의 경쟁 상황에 관한 자료가 당장 필요했다. 보인톤이 만나야 될 사람은 광고계에서도 굉장한 거물급이며 만만찮은 사람들이었다. 그런데 첫 만남은 시작도 하기 전에 실패로 끝났다. 처음 그를 찾아갔을 때 조사 방법에 대한 시시한 이야기로 흘러 화제가 옆길로 새는 느낌이었고 서로 논쟁만 벌였죠. 그는 제 말이 틀렸다고 했고 저는 옳다는 걸 증명해 보이려고 애를 썼습니다. 결국 제 주장을 관철시키긴 했지만 시간이 다 되어 인터뷰는 끝났고 저는 아무런 결과도 얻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 만났을 때는 숫자나 자료 작성표 따위로는 다투지 않았습니다. 대신 사실을 극적으로 표현했습니다. 사무실로 들어갔을 때 그는 전화를 받느라 바빴습니다. 그가 전화 통화를 하는 동안 저는 가방을 열고 가져온 서른두 개의 콜드크림, 경쟁사에서 만든 제품을 책상 위에 쏟아 놓았습니다.
벽마다 거래 조사의 결과를 조목조목 기입한 꼬리표를 붙여놓았습니다. 그 꼬리표에는 간략하고도 효과적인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는지 아십니까? 더 이상 왈가왈부하지 않게 되더군요. 새롭고 색다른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는 콜드크림병을 하나씩 손에 들고는 꼬리표의 글을 읽어보더군요. 그때부터 서로 우호적인 말이 오고 가면서 그가 몇 가지 추가 질문을 했습니다. 상당히 관심을 가진 눈치였습니다. 원래는 십 분 동안만 저에게 말할 시간을 주기로 했는데 십 분, 이십 분, 사십 분이 흐르고 거의 한 시간이 다 될 때까지 우리는 계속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지난번에 말했던 것과 똑같은 사실을 보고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극적인 효과와 쇼맨십을 발휘한 덕분에 전혀 다른 결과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원칙 십일. 당신의 생각을 극적으로 표현하라. 여기까지만.